115번째 영화 로나의 침묵 얘기해 보도록 하겠다. 이 영화의 감독 각본은 장피에르 다르덴, 뤽 다르덴, 다르덴 형제가 연출을 맡았다. 2008년작이고 대략적인 내용은 알바니아 출신 로나라는 여성 인물이 이제 벨기에 시민권을 얻어서 그 남자친구인 소콜이라는 남자와 스낵바를 이제 열기 위해 위장 결혼을 하는 조직에 동참하게 된다. 첫 번째로 위장 결혼한 남편은 이제 마약 중독자 클로디라는 남자이고, 이후에 이제 이 클로디라는 남자와 이혼을 하고 이후에 러시아계 남자와 또다시 위장 결혼을 하기로 이제 계획이 되어 있다. 그 파비오라는 이제 위장 결혼 중개인이 클로디를 이제 마약 과다 복용으로 죽도록 유도해서 사망에 이르게 하고 이혼을 이제 빠르게 처리한다. 하지만 그 클로디의 어떤 안타까운 모습을 본 로나는 이 조직에 임신을 했다는 그 거짓말로 그 러시아계 남성과 결혼을 파토내려고 하지만 조직이 이를 반대하는 상황이 오고, 그래서 이제 숲속으로 도망을 가면서 영화는 끝이 난다. 위장 결혼이라는 그 어떤 소재는 뭐 우리나라에서도 사실 좀 있을 법한 얘기고, 우리나라 여성이 한다기보다는 우리나라에 위장 결혼을 하러 온 베트남이나 뭐 어떤 태국이나 동남아 쪽의 여성과 우리 한국 남자들의 어떤 이야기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게 뭐 신선한 내 소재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고, 그리고 영화를 보면 뭔가 공감을 좀 이끌어내기에는 많이 좀 부족했다라고 좀 생각이 들었다. 단순히 이제 돈이 필요했다면 보통 상식으로는 이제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아서 뭐 그렇게 뭐 스낵바를 차리든 뭐 다른 사업을 하든 할 텐데, 실제로 로나라는 인물은 세탁소에서 일을 하는 직업이 있는 여성이었고, 보통은 그렇게 생각할 텐데 위장결혼이라고 할 그 리스크를 짊어가면서 그렇게 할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좀 생각을 좀 해봤다. 아무튼 이 영화는 2008년 칸 영화제 각본상을 수상했고, 각본상은 사실 좀 납득이 안 되는 수상이라고 좀 생각이 들었다. 영화는 전반적으로 좀 지루한 감이 있고, 아까 말했듯이 공감하기에는 뭔가 부족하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다. 이상 끝.